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15장 14절.
요한복음 15장 14절. 아멘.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하나님 나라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예수님 말씀 따라서. 오른발 왼발 뛰어라. 걱정하지 말고 뛰어라. 하나 둘 셋 넷 뛰어라. 하나님 나라로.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선생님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장소는 다를지라도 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2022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모여 찬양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들을 수 있는 2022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 말씀도 잘 들어서 한 주 동안 그 말씀 잊지 않고 기억하며 지키려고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 모두 되게 해주시고, 혹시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움직이고 싶은 마음 있어도 잡아주셔서 예배 마칠 때까지 하나님만 생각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다음 주 우리 다시 예배 자리 앞에 모일 때까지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그리고 가족 모두 건강과 안전으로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다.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 살렸으니 우리가 이 의의 증인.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아멘.
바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예수님 사랑해요. 저도 예수님처럼 살겠어요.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어요.
가지 마세요. 위험해요.
사람들이 말렸지만 바울은 힘있게 말했어요.
저는 예루살렘으로 가겠어요. 저는 무섭지 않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저도 힘들어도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겠어요.
예수님의 제자 바울은 예수님을 닮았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요.
지금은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먼저 기도하고 말씀 드릴게요. 믿음 두 손을 모으고, 소망 두 눈을 감고, 사랑 두 귀는 쫑긋 세우고, 입은 조용히 쉬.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기 전 귀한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 헌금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써주세요. 오늘 들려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기억하여 지키며 살아가는 순종하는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 바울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의 예쁜 입술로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고린도 전서 11장 1절 말씀. 아멘. 여기 그림을 볼까요? 여기 그림을 보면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 바울이 있었어요. 바울의 마음 가운데는 지금 예수님이 계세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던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셨어요. 이곳저곳 열심히 다니셨죠. 바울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을 직접 찾아다니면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예수님은 가끔 힘들고 마음이 어려울 때 이렇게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저에게 힘을 주세요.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할 때 힘든 일이 있었어요. 바울은 그때마다 예수님을 생각하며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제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바울은 예수님을 닮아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이곳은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인들이 울면서 바울에게 이야기했어요. 바울, 예루살렘으로 가면 안 돼요. 그곳에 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에베소 교인 사람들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막았어요. 바울이 이야기해 주었어요. 아니에요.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교인들을 모아놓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죽음 가운데 머물러 계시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3일 만에 부활하셨죠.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예수님. 예수님만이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입니다. 나는 이 중요한 복음을 예루살렘으로 가서 전해야 돼요. 그러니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한 후 바울은 죽을 수도 있었지만 예루살렘으로 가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바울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오히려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자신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었죠. 우리 친구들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제자예요. 주위를 둘러보면 아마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학교에서는 친구, 가족 내에서는 고모, 이모, 삼촌, 할머니, 할아버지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 친구들은 이야기할 수 있어요. 바울처럼요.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인 거예요. 전도사님이 캐나다에 오기 전에 스리랑카라는 나라에서 선교를 했었어요. 그곳에도 예수님에 대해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바울처럼 어려운 일도 많이 당했어요. 바울은 얻어맞기도 하고 감옥에 들어가기도 했잖아요. 전도사님 선교했던 스리랑카라는 나라에서는 교회를 불태우는 어마무시한 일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곳에서는 여전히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죠. 그것을 바로 선교라고 해요. 바울도 이곳저곳 다니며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했던 일을 선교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일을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 친구들이 매주 내는 헌금을 통해 그 헌금을 가지고 복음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쓰일 수 있어요. 그리고 기도할 수 있어요. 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해, 그리고 복음이 필요한 곳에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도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선교, 복음을 전하는 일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비록 어디를 가서 복음을 전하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소개하는 것만으로도 분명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오늘 크래프트는 미로찾기 크래프트를 할 건데 유아부하고 유치부 친구들이 같아요. 이렇게 미로판을 만든 다음에 하얀색 그 뾱뾱이라고 하죠. 그 되게 가벼운 거, 스티로폼 이렇게 훅 불면 날아가는 거, 그거를 통해서 이렇게 스타트 해가지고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던 곳을 이렇게 불면서 미로찾기 하는 그 미로찾기 크라프트가 있고요. 집에 크라프트가 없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부모님들에게 만드는 방법과 바울 크라프트지를 보내주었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바울의 모양에 따라서 접어주고 3단계로 접어준 다음에 뒤에 이렇게 스트립을 붙여요. 그리고 나서 거기 뒤에다가 이렇게 손가락을 끼고 이렇게 입을 벌리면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을 만드는 크라프트를 해볼 거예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